안녕하세요. 오늘은 논술 특강 2-3 절대값 함수의 연속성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특강 내용은 y는 fx의 꼭지점 좌표가 t에 관한 식으로 주어졌을 때 닫힌 구간 a, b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갖는 것은 구간을 잘 나누라는 얘기가 되는데, 그래서 이제 꼭지점의 x좌표가 이게 이제 숫자면 참 좋은데 이게 이제 t에 관한 식이 되겠죠. t에 관한 식이 되면은 이게 숫자 뭐 3으로 주어진다는 게 이렇게 숫자로 주어지면 좋은데 ft로 주어졌을 때는 이제 요거 t에 따라서 이 값이 변하잖아요. 그러면 이 구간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야 되는데 이 AB가 이제 왼쪽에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 꼭지점을 끼고 돌 수도 있고 아니면 꼭지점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겠죠. 구간에 따라서 최대 최소가 달라지겠죠. 왼쪽에 있을 때는 A가 최대, B가 최소가 되겠고 끼고 돌 때는 꼭지점이 최소가 되겠고 양끝점 중 큰 놈이 최대가 되겠죠. 오른쪽에 있을 때는 A가 최소, B가 최대가 되겠죠. 자, 실전 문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닫힌 구간 0과 1에서 요놈의 최대값을 구하라겠죠. 요놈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요놈의 일단은 절대치 없는 거 그리면 어떻게 되죠? 0, 4가 근이 되겠죠. 0, 4가 근이 되겠고 이렇게 되는데 이제 꺾어 올리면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고, 그럼 이제 2가 꼭지점인데 2일 때 값이 요게 얼마냐면 19 곱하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0이 되겠고 꺾어 올렸으니까 20이 되겠죠. 20이 되겠고 0과 1에서 최대값 구하라 했으니까 여가 2니까 1은 여가 있겠죠. 그래서 0과 1이 이제 구간이 이렇게 되니까 1일 때 최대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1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15가 되고 절대치 쉬우니까 15가 답이 되겠죠. 두 번째 문제 들어갈까요? 함수 gt를 구하래요. gt. 지금 gx는 뭐냐면 0과 1에서 정의된 함수. 여기 아까 1번 문제는 이거 5x제곱 마이너스 20x였고 fx가 5x제곱 여기는 20x고 t가 10일 때죠. 이건 t가 10일 때인데 2tx가 되겠고 요거 다시 쓰면 어떻게 되죠? X로 묶으면 5x 마이너스 2t가 되니까 0과 2분의 t가 근이 되겠죠. 0과 2분의 0과 5분의 2t가 근이 되겠죠. 0과 5분의 2t가 되겠고 여기가 2t, 5분의 2t가 되겠고 꼭지점의 x좌표는 5분의 t가 되겠고 이렇게 되는데 꺾어 올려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이제 0과 1을 여기서 찍어야 되는데 1이 여가 있을지 여가 있을지 여가 있을지 알 수가 없죠. 먼저 1이 이제 5분의 t 왼쪽에 있을 때, 그래서 5분의 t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t가 5보다 클 때죠. 5보다 클 때는 이렇게 되니까 최대값이 1일 때 같겠죠. 1일 때 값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5-2t인데 꺾어 올렸으니까 부호가 바뀌겠죠. 2t-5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요 5분의 t제곱인데 이 꼭지점의 y좌표가 5분의 t제곱인데 5분의 t제곱 되는 요 x값을 알파라고 놓을게요. 알파로 놨을 때 이 알파 구해야 돼요. 알파 구해야 되겠고, 그러면 이제 이 1이 이제 5분의 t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 알파보다는 작을 때 이렇게 되는 거죠. 1이 여가 있을 때 여기서 최대값이 꼭지점이 되고, 물론 1이 여가 있어도 이렇게 돼도 1이 여가 있어도 여전히 얘가 최대값 되니까, 그래서 5분의 t가 1보다 작거나 같고 알파는 1보다 크거나 같죠. 이 범위 내에 있을 때는 최대값은 5분의 t제곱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5분의 t제곱이 된다는 걸 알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제 알파를 구해야지 t의 범위를 구할 수가 있잖아요. 여기서는 최대값이 문제가 아니라 t의 범위를 구하는 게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이 알파를 구하기 위해서 요 함수랑 5분의 t제곱이랑 연립할게요. 함수 연립하면 근이 두 개 나오는데 작은 거 말고 큰 근이 알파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 근의 공식으로 구하면 이렇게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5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t, 근이 이렇게 두 개 나오는데 작은 놈은 요놈 근이고 큰 놈은 요놈 되니까 알파가 요거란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럼 이걸 다시 쓴 게 이제 이렇게 되겠고, 그럼 t는 5보다 작거나 5보다 작죠. 5보다 작고 여기서는 t가 얼마보다 크죠? 루트 2 더하기 1분의 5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요거 풀면은 요거 유리화하면은 요런 식으로 얻을 수가 있겠죠. 요런 식으로 얻을 수가 있겠고, 그래서 t의 범위가 요거일 때는 5분의 t제곱이 되겠고, 마지막으로 이제 1이 알파보다 클 때, 1이 알파보다 클 때, 알파가 1보다 작을 때죠. 이게 알파였죠. 아까 이게 1보다 작으니까 t는 루트 2 더하기 1분의 5보다 작겠고, 유리하면 이렇게 되겠죠. t가 양수란 조건이 있으니까 0보다 크고 요거일 때는 최대값은 1일 때 값이 되겠죠. 1일 때 값이 얼마가 되죠? 5-2t가 되겠고, 여기서는 이제 안 꺾어 올린 데가 아니죠. 여기가 꺾어 올린 데가 그대로 올렸으니까 절대치가 그냥 그대로 바뀌어지겠죠. 그래서 5-2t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그럼 1번, 2번, 3번을 종합하면은 t가 이 범위 내에 있을 때는 5-2t가 되겠고, t가 이 범위 내에 있을 때는 5분의 t제곱이 되겠고, t가 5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2t-5가 되겠고. 자, 세 번째 문제 들어가 볼까요? 실수 a에 대해서 y는 a랑 y는 gt, 요 gt 요거 그래프랑 교점의 개수를 ha라고 했을 때 h가 a는 k에서 불연속이 되는 k값의 합을 구하라겠죠. 자, 그럼 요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요는 직선이 되겠죠. 0,5를 지나겠고 0,5를 지나겠고 5 요거 콤마 5에서 요거 두 배를 뺀 거. 계산하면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요거 콤마 이걸 지나고 여기 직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여기는 빵꾸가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되죠? 요거는 이차함수가 되죠. 꼭지점이 0,0이 이차함수인데 요점을 지나고 5,5를 지나죠. 5,5를 지나니까 요 이차함수 지금 이렇게 되는데 5,5 지나는데 요게 양수니까 요 값이 여기만 갖고 오면 되겠죠. 이게 5 루트 2 마이너스 1 여기만 갖고 오면 되니까 그걸 갖다 붙인 게 이제 이렇게 갖다 붙인 게 있고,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건 직선의 방정식이 되겠죠. 5,5를 지나고 기울기가 2니까 좀 가파르게 올라가겠죠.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이제 y는 a를 그었을 때 교점의 개수가 HA가 되겠죠. HA가 되니까 HA가 어떻게 되죠? 요 값보다 작으면 빵점에서 만나죠. 빵점에서 만나고 요 값보다 크고 5보다 작을 땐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요 값일 때는 정확히 한 점에서 만나죠. 요 값일 때 한 점에서 만나겠고 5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또 한 점에서 만나겠죠. 한 점에서 만나겠고 그러면 이제 금방 알 수가 있겠죠. 불연속되는 것은 A가 5랑 A랑 5랑 A가 15-10 루트 2에서 근의 개수가 바뀌는 데가 불연속점이 되겠죠. 그래서 이 두 점이 불연속점이 되겠고 그래서 불연속되는 K값의 합은 어떻게 되죠? A가 K에서 불연속되는데 K값 합은 요거 요거 두 개죠. 요거 두 개 합하면 20-10 루트 2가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논술 특강을 통해서 여러분 기초를 꼭 잘 다지셔야 돼요. 기초를 잘 다지셨을 때 이렇게 대학 합격이 있는 거지 막무가내로 유행식으로 발해서는 그거는 만에 하나 있는 경우고 대부분 경우는 그런 경우는 없어요. 없으니까 여러분 기초를 잘 쌓으시고 최선을 다하셔서 연습을 하셔서 좋은 대학의 열매를 맺길 바라겠습니다.